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너네도 아마 똑같은 생각을 했을 거야. 문제에서 보자마자 P면 Q이다 라는 조건을 필요 조건이라고 봤으니 그럼 이거를 우리가 조금 보기 좋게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바꾸는 게 편하겠어? 여기에 해당되는 Q이면 P이다가 충분 조건이다 라고 바꿔놓고 푸는 게 조금 더 편하겠지. 그치? 그러면 Q에 대한 우리가 진리집합을 부등식으로 표현하면은 엑스 마이너스 팔이 마이너스 a보다는 크고 a보다는 작을 테니까 x의 범위가 팔 마이너스 a보다는 크고 팔 더하기 a보다는 작다라는 범위로 표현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p는 이 차 부등식이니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같던가 또는 x가 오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로 표현할 수 있을 거야. 어, Q이면은 P가 돼야 된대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야 되겠냐? 어쩔 수 없이 또 얘도 경우가 두 가지 경우로 나눠줘야 되겠네. 그럼 얘를 기준으로 우리가 P라는 집합을 수직선상에 표현을 하면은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같던가 오보다는 크거나 같은 범위로 표현할 수 있을 텐데 지금 Q의 범위가 이거야. Q가 P에 쏙 속해야 돼. 그럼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은 겹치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답이 될 수가 없겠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여기 안에 이렇게 쏙 속하던가 팔 마이너스 A, 팔 더하기 아니면은 요쪽 부분에 속하던가. 그럼 부등식으로 표현하면은 팔 더하기 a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아야 될 거고 팔 마이너스 a는 오보다는 커야 되겠지. 그러고 이제 마지막으로 등호 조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얘는 등호가 포함이 돼 있고 얘는 등호가 포함이 안 돼 있으니까 여기에는 등호가 들어가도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얘는 등호가 들어가 있고 얘는 등호가 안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에서도 등호가 들어가도 되겠네. 그러면 여기에서 a의 범위를 구하면은 a가 마이너스 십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올 거고 여기에서 a의 범위를 구하게 되면은 a가 어떻게 나오니? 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오겠네. 그치? 그러면은 지금 자연수 a 값을 합으로 골랐으니까 여기에서 얘네 두 개를 우리가 합집합으로, 아이고 and가 아니지. 합집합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합집합. 합집합 표현해줘야 되는 거니까 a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올 거고 자연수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 만족하는 자연수는 일과 이와 삼밖에 없다. 그래서 다 더해주면 얼마 나온다? 육이 된다라고 우리가 풀어주면 답이 되겠네. 됐죠? 에... 그리고 사 번이 이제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사 번 한번 풀어보세요. 사 번부터 난이도가 네. 갔다 오세요.